호세아의 표현대로라면 어, 이들은, 이스라엘은 결국에 바람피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심판 후에 어, 새 예루살렘에서 하나님과 어, 그 백성의 본래의 관계, 본래의 이상적인 그 관계를 회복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게 모든 선지자들의 공통적인 이야기들이었죠. 그래서 구 절에 온 땅의 왕이 여호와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여호와는 홀로 한 분이시고 하나이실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모든 우상들의 이름이 없어지고 오직 여호와의 이름만 유일무이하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이스라엘을 넘어서 온 땅과 민족들 가운데 전파되고 그들도 인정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바라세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회복만을 바라시는 것이 아니고 열방을 향한 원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십이 절에서 십오 절에 예루살렘을 대적한 이방 백성들이 끔찍한 일을 당합니다. 그들의 살이 선체로 썩어집니다. 또 가축들에게도 그와 같은 재앙이 있게 됩니다. 그리고 또 여호와께서 그들 가운데 큰 소란을 일으키셔서 그들끼리 싸우게 하신다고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역사 전쟁을 이렇게 묘사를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거스리는 자들의 최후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세상은 여전히 교회를 억압하고 진리를 조롱합니다. 하지만 최후의 날에는 하나님이 그 모든 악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두 번째 부분 십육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예루살렘을 공격하러 온 이방 민족들 가운데 남겨진 자들이 있답니다. 그런데 그 남겨진 자들의 반응이 예배입니다. 이방 민족들이 받는 심판도 단순히 너네들 내 백성 이스라엘을 공격했어? 이런 못된 놈들 하고 그 이방 민족들을 완전히 이렇게 막 멸하시는 것이 아니고 그 이방 민족들이 잘못한 그 죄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돌이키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심판은 단순한 진노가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계획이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부분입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마지막에 이제 스가랴가 굉장히 환상적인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날에 말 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기록된답니다. 무슨 말이냐면 더 이상 부정한 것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일상의 모든 것이 여호와 앞에서 거룩하게 됩니다. 이것은 삶 전체가 예배가 되는 거룩의 회복을 뜻합니다. 성전 안에서만 거룩한 것이 아니고 우리의 일상, 가정, 직장, 우리의 작은 도구까지도 하나님께 드려지는 성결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종말에 이루어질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이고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주신 사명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역사는 우리 눈에 잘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회복시키고 거룩하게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어, 이 여호와의 날이라는 날을 두려움으로 피하는 자가 아니고 소망으로 가득해서 이 여호와의 날이 올 때에 기쁨으로 우리 주님을 맞이해야겠습니다.